그리고 여기서부터 이제 객체 중요한데, 지금까지는 객체의 기본이고, 예. 이거 실제 게임 만들기 전에 꼭 알아둬야 될 게 객체 간에 비교하는 거. 객체 간에 비교하는 거 꼭 알아두셔야 돼요. 객체끼리는 모양이 같아도, 예, 둘이 모양이 똑같죠. 객체 literal. 근데 비교하면 항상 false가 나옵니다. 객체끼리는 서로 비교하면 false가 나와요. 그래서 모양이 같다고 결과가 true가 나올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보세요. 이런 거. 예, 객체가 아닌 값들은 서로 비교하면 다 true가 나와요. 근데 객체끼리는 false가 나오고, 배열도 마찬가지. 배열도 false 나오고 함수도 false가 나옵니다. 그래서 객체끼리 서로 비교할 때는, 예, 비교해서 true가 나오게 하려면 그거를 변수 안에 저장을 해놓고 비교를 해야 돼요. 예를 들어 A에다가 얘를 저장을 해놨어요. 변수 안에다가 저장을 해놨어요. A. 그리고 여기다 놨어요. 그러면 A랑 array 2 얘네 둘은 그제서야 똑같습니다. 변수 안에다가 넣어놓고 비교를 해야 똑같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사실 이게 별거는 아니고, 예, 객체 있죠. 요거 하는 순간 새로운 객체를 만든 거예요. 새로운 객체를 만들고 여기도 새로운 객체를 만들어서 비교한 거니까, 예, 새로운 객체랑 새로운 객체는 다르죠. 예. 객체 두 개를 새로 만들어 놓고 걔네둘 비교하면 당연히 다르잖아요. 그래서 다른 거예요. 근데 얘는 원래 있던 객체를 A라는 변수에 저장을 해놓고 그 A를 돌려 쓴 거잖아요. 여기서도 쓰고 여기서도 쓰고 여기서도 쓰고 얘도 A고. 그래서 원래 객체 한 번만 만들어 놓고 그걸 돌려서 쓴 거기 때문에 같다고 나오는 거고, 그냥 얘만 계속 자꾸 쓰면 그때마다 새로운 객체가 생기니까 그래서 다른 거예요. 그래서 요거 이 객체 literal이나 얘도 배열 literal이라고 부르거든요. 이 대괄호를. 예. 중괄호를 객체 literal, 대괄호를 배열 literal이라 부르는데, 객체 literal, 배열 literal 둘 다 예. 이거 쓸 때마다 배열이 새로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요것도 다른 거예요. 이거 보시면 array랑 1, 2a랑 같은 거냐? 예. array가 1, 2a잖아요. 근데 array랑 1, 2a랑 같은 거냐 하면 false가 나와요. 왜냐? 여기서 새로 한번 만들었고 여기서 배열을 또 새로 만든 거. 예. 기존에 만든 배열이랑 새로 만든 배열이랑, 예, 요거 할 때 배열을 새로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둘이 다른 겁니다. 메모리 관점에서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라고 하셨는데, 제가 이거는 제가 설명을 아마 이렇게 했을 것 같아요. 그 책에서 설명을 딱 이렇게 했었거든요. 보통 상자로 이렇게 설명을 했던 것 같은데, 이거를 설명을 드리자면 array고 1, 2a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 1, 2a라는 배열을 이 array라는 이름으로 계속 가져오죠. 얘는 메모리고. 근데 이거 는는는 해서 이렇게 새롭게 하면 어떤 게 되는 거냐면 예, 요거 literal을 만나는 순간 새롭게 이 여기다가 생성을 해버려요. 근데 이름은 안 붙어 있죠. 이름은 안 붙어 있는데 새롭게 여기다가 1, 2, A 배열 이거를 만들고 서로 둘이 같은가를 비교하는 거예요. 둘이 같은가. 당연히 다르죠. 서로 다릅니다. 얘네 둘은. 왜냐면 이거 만났을 때 새로 만들었기 때문에. 대신에 이름은 안 붙어 있지만. 근데 요거 A는 또 여기에 들어있겠죠. A는 이 메모리가 여기까지 늘어났다고 쳐보면 메모리가 여기까지 늘어난 거예요. 이 오른쪽 포함까지. 여기가 A고 뭐 name ZeroCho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 하면 여기 A. 그러면 여기에 A 있죠. array에 E. 아까 array에 E 하면 2A잖아요. 근데 이 A는 이렇게 가리키고 있어요, 서로. 그러니까 array의 E나 여기 A나 똑같은 거예요. array의 E나 서로 이 A가 어차피 얘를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근데 그러면 이 객체가 아닌 값들은 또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나? 객체인 경우는 변수에는 주소가 저장되어 있고 일반 값인 경우에는 그 값이 그냥 저장되어 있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이건 사실 초보 단계가 아니라 조금 어려운 이야기이기는 한데 예, 메모리가 이렇게 있으면요. 만약에 저희가 a는 1이라는 거 변수 만들었다고 해봐요. a는 1. 여기 a가 있고 a는 1이다. 그리고 b가 있고 b가 있고 b는 1이다. 이거 코드로 쓰면 이렇게 되겠죠. 근데 얘네 둘은 왜 서로 같나? A랑 B는 왜 서로 같나? 궁금하실 수가 있는데 이게 객체가 아닌 값들은 사실 공간이 따로 있어요. 여기 새로운 공간에 1이라는 값이 있고 얘네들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어요. 다. 객체가 아닌 값들은 이래요. 그래서 A랑 B 비교했을 때 같다가 나와요. 예, 이렇게 따로따로 갖고 있는 게 아니라 같다. 아, 따로따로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여기 요 값을 서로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A랑 B는 같다고 나오는데 만약에 예를 들어 let C는 배열, let D는 배열 이런 게 있다고 치면 객체들은 그런 관계가 아니라 예, 그때그때 따로 생깁니다. 객체들은 여기서 C, 객체들은 여기랑 여기에 따로 생겨가지고 얘네 둘은 서로 다른 거예요. 객체는 여기에서 생겨서 이렇게 바라보는 게 아니라 예, 객체는 그때그때 여기에 따로 생겨서 예, 서로 같다 하면 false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변수를 써야지만 예, 같게 나와요.
이런 실제 값들은 객체들은 서로 다르고 이런 원시값, 이 객체가 아닌 값들을 원시값이라 그러거든요. Primitive value. 원시값들은 똑같다고 나옵니다. 네, 생성된 틀 자체, 요게 배열 literal 또는 이런 거 객체 literal 있죠. 이 틀 자체가 다르면 false입니다. 요런 틀. 그래서 이 A로 이렇게 공유를 해줘야지만 같은 거예요. 이렇게 변수명이 같아야지만 같고 서로 가리키는 게 같아서 이 literal 자체는 매번 새로 생기는 거라서 다릅니다. 이거 좀 어렵죠, 이거는. 근데 간단히 정리하면 객체끼리는 변수에 넣어놓지 않으면 서로 비교할 때 모양이 같게 생겼어도 다 달라요. 원시값들은 모양이 똑같으면 똑같고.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게 이제 또 참조와 복사. 참조. 이제 이렇게 있죠. 저희가 이 객체를 A에다가 저장을 했어요. 객체를 A에다 저장했는데 그거를 다시 B에다가 저장을 하면 이때는 A랑 B랑 같을까요? 이때는 A랑 B 같죠. 이거는 어떻게 된 거냐면 언제 같고 언제 다른지를 이렇게 메모리를 직접 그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A가 있고 여기 B라는 박스가 있으면 A가 아까 뭐였죠? 좀 줄여서 쓸게요. name은 ZeroCho, name은 제로초 이런 게 있으면 B는 A죠. 이렇게 갖고 있죠. 그러니까 B랑 A는 같아요. 이번에는 B에서 뭔가 새로운 객체 넣은 게 아니라 그냥 기존의 거 그대로 이렇게 가져왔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하나의 변수가 다른 객체를 화살표로 이렇게 가리키고 있으면 얘를 참조라 불러요. 참조. 그래서 A의 이름을 hero로 바꾸면, 이게 Z가 아니라 hero로 바꾸면 B의 이름도 hero가 돼요. 서로 참조하고 있으면 하나가 바뀌면 다른 애도 똑같이 바뀌는 거죠. 사실 하나가 바뀌었다고 다른 애가 바뀌는 게 아니라 그냥 둘이 처음부터 하나 똑같은 애를 가리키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 똑같은 애가 바뀌면 그 가리키고 있는 A랑 B 둘 다 바뀐 것처럼 보이는 거죠. 근데 객체가 아닌 값, 원시값이라고 했죠. 원시값은 이렇게 넣어줘도 서로 다릅니다. 서로 달라져요. 이것도 그림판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 제가 객체가 아닌 값은 여기 저장 공간이 하나 더 있다 그랬죠. 여기 제로초가 있을 것이고 지우개로 이렇게 지워보면 객체가 아닐 때는 화살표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객체가 아닐 때는 이거 A에다 제로초 넣었죠. A에다 제로초 넣으면 이렇게 가리켜요. 객체가 아닌 값들 저장하는 공간. 그리고 B에다가 A 넣었죠. B에다가 A 넣으면 화살표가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가요. 객체일 때만 화살표가 서로 이렇게 연결되는 거고 객체가 아닐 때는 여기 메모리 별도 공간에서 이렇게 가리키는 거예요. 그래서 A를 hero로 바꾸면 hero가 여기서 이제 생기고 A를 hero로 바꿨으니까 A는 hero 가리키고 B는 그대로 제로초 가리키고, 그래서 객체일 때랑 아닐 때랑 화살표가 달라진다는 거, 그거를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객체일 때는 바로 서로를 가리키는데 그거를 참조관계라 부르고, 근데 이런 객체가 아닌 값은 별도의 저장 공간이 있어서 따로 가리킨다.
퀴즈. 요런 값이 있을 때 조에 접근하려면 어떻게 하죠? 제로초에서 조에 접근하려면 지금 보니까 제로초의 속성은 name과 젠더가 있고 name이 다시 한번 또 객체네요. 이거 헷갈리시면 안 되는 게 제로초의 속성은 name과 gender예요. name과 gender가 속성이고 제로초.name이죠. 이게 제로초.name이 다시 이렇게 객체인 거예요. 그래서 접근하려면 제로초.name.last 그래야 조죠. 제로초.name.last. 저 제로초 hero, 네, 예, 이거 정답은 이렇게 되고 제로초 hero 있는 저 영역, 이 영역을 뭐라 불러야 될지 저도 좀 애매하네요. 예. 그냥 원시값들은 다 여기서 그냥 생성돼서 있다고 보시면 돼요. 1이나 뭐 true나 None이나 이런 애들은 다 여기서 화살표로 이렇게 가리킨다고 보시면 되고 객체들은 그냥 여기서 생긴다고 보시면 돼요. 배열 리터럴 이런 애들. 그래서 객체가 있는 공간이랑 객체가 아닌 값들이 있는 공간이랑 보통 프로그래밍 언어는 다 나뉘어져 있어요. 대부분의 프로그래밍 언어는 객체의 공간이랑 객체가 아닌 애들이 저장되는 공간이랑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변수들은 걔네들이 이제 화살표로 막 서로 가리키고 있는 거고요. 제로초 name last. 네, 그래서 2장은 일단 여기까지.